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궁의 처녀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처녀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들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12월 27일부터 1월 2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처녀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또한 좀 본인만의 확실한 개인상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을 앞에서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화하고요. 처녀분들 바로 리딩 도움 드릴게요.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12월 17일부터 1월 2일까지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오늘 보여지는 처녀분들은요, 현재 끝나 계신 분들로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끝나 계시지만 좀 두 분의 의견 차이가 있으신 것 같으세요. 한 분은 좀 새로운 자신만의 새 출발선에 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떤 한 분은 이 관계에 있어서 좀 계속해서 끌어오시는 분, 좀 매달리고 계신 분들 있지 않을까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좀 두 분의 그 결론적인 원하시는 그 공통점은 재회가 아니실까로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이 어떤 고통 속에서 많이 얽히고 설킨 그런 중독적인 관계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 뭔가 반복되어지셔서 두 분의 관계 좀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누군가는 이 관계는 더 이상 안 될 관계이기 때문에 좀 나만의 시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좀 이성적으로 이 관계에 대해서 판단해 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모습이신데요. 한 분은 계속해서 좀 놓지 못하고 계신 모습, 인내하고 계신 모습 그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그럼 우주는 처녀분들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우주는 처녀분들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네, 누군가는 처녀분들 비밀스럽게 열망하고 계시다. 처녀분들을 원하고 계신다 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좀 어렸을 때, 그러니까 내면의 아이, 과거에 좋지 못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좀 흘려보내주시고 오래된 그 묵힌 에너지도 많이 좀 정화해 주시는 게 필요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 부분이 많이 처녀분들에게 힐링 되어지실 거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이미 처녀분들은 좀 영적인 교훈을 얻으신 분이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을 정화하고 힐링해주고 좀 직관적으로 관계를 바라보시는 게 필요하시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녀 상대방분들이요, 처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처녀 상대방분들이 처녀분들을 12월 27일부터 2월 2일까지 어떻게 보고 계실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현재 두 분이 시간을 갖고 계시다라거나 좀 상황적으로 진전이 없는 분들 혹은 헤어져 계신 분들이시라고 보여지세요. 오늘 보여지시는 분들은 그렇게 익혀지고 있습니다. 좀 상대방 분들은 두 분 관계에 좀 있기 위해서 자신의 일에 좀 전념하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이분은 좀 자신이 많이 사랑을 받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주는 것보다는 받으셔야 하는 입장에 놓여 계신 분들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처녀분들에게 많이 받아왔던 것에 대해서도 좀 자신의 시간 가지시면서 많이 느끼고 계신 모습도 읽혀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을 다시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도 갖고 계시다라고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우선은 좀 그 자신만의 시간, 자신이 힐링할 시간이 필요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처녀 상대방분들은 좀 스트레스적으로도 예민하신 분들 같으시고 자신의 시간이 꼭 필요하신 분들 같으세요. 자신이 생각해야 할 시간, 그리고 자신이 좀 힐링하고 스트레스 풀 시간이 따로 필요하신 분들이신 그런 성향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그 처녀분들이 감정 표현도 잘 하시고 자신 혼자서도 다른 데 동요되지 않고 굉장히 자신감 충만하시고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뭔가 잡혀 계신 분들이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두 분 성향이 굉장히 차이가 나시는 분들 같으세요. 하지만 두 분 서로가 좀 맞춰가시면서 관계 잘 이끌어 오셨었더라는 부분도 생각하고 계시고, 하루에도 열댓 번씩 처녀 상대방 분들 마음이 오락가락 하시는 모습이세요. 뭔가 두 분의 관계가 지금 이렇게 되신 부분이 좀 갑작스럽기도 했었고 자신만이 받아왔었다라는 것도 이제서야 좀 깨닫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계속 이 관계에 있어서 생각이 나게 되시고 또 자신도 좀 다시 이 관계에 노력을 해보고자 좀 마음을 다시 내가 쏟아보고자 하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세요. 한 주간 좀 그렇다고 해서 큰 변화는 있으실 모습들은 아니세요. 좀 한 주간 더 1월 초까지도 상대방 분들 좀 이 관계 생각하셨을 때 굉장히 외롭기도 하고 버림받은 느낌들 많이 크시다라고 하세요. 자신이 잡고 싶지만 지금은 잡을 수 없는 관계, 내가 애정을 받고 싶지만 애정을 현재 처녀분들이 주시지는 않는 관계, 혹은 어떤 보여주시지는 않는 상황들로 읽혀지세요. 좀 두 분이 해결하셔야 할 부분들도 있으시다라는 생각들이 있으시고, 좀 계속해서 좀 처녀분들이 자신에게 이전에 주셨던 애정 계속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세요. 끝까지 바라시네요, 상대방 분들. 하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둘은 운명적인 그런 만남이고 영적으로 이어져 있다라는 생각들 크신 모습이세요. 또한 내가 행복하기 위한 관계, 내가 행복하다 생각하는 관계, 처녀분들과 이어서 나가고 싶으신 마음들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처녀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체크해 볼게요. 오직 너, 오직 너뿐이야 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나도 내 감정이 뭔지 잘 모르겠어. 나 너에게 꽂혔어. 너를 다시 꼬시길 원해. 나는 선택권이 없어. 하나 더. 내게 전화해줘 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처녀분들과 잘 지내고 싶으신 마음, 그렇게 나오세요. 오직 한 마음이네요. 처녀분들께서 좀 먼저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 있으시고, 여전히 이 관계에 있어서는 좀 놓기 힘들어 하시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십니다. 좀 우유부단하신 모습들도 보여지시네요. 그러면 참 뽑아볼게요.
두 분 소통 필요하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그리고 가톨릭 십자가 나오고 계시고요. 천사가 두 분의 관계 계속 지켜보고 있다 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두 분 관계 이미 끝나 계신 분들 같으세요. 혹은 끝으로 가고 계신 분들, 혹은 직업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약품 쪽으로 혹은 약물 중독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좀 두 분 관계 좀 종결되어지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로 읽혀지세요. 지금 돌고래 나오고 코끼리 나오고 계세요. 아마 여성분께서 많이 힘쓰셨던 관계 아니신가로 보여지세요. 좀 여성분의 노력이 크셨던 관계이시다라고 읽혀지고 계시고요. 고양이 나오고 계세요. 고양이는 정말 두 분이 키우시는 고양이가 있으실 수도 있고, 혹은 좀 고양이 같은 성격의 누군가가 있으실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그리고 두 분 함께 풀어나가실 수 있는 열쇠 갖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처녀분들도 상대방분들 마음 좋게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좀 먼저 처녀분들이 움직여 주시길 바라는, 그리고 처녀분들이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 크시고요. 실질적으로 행동력은 보여지시지 않으세요, 상대방분들이. 그 부분 좀 처녀분들이 알아두시고 좀 관계 발전 원하신다면 처녀분들이 움직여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 주 빨리 그 리딩을 올려드리잖아요, 그 기간이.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연말 인사 겸 해서 다시금 리딩 도움 드리러 올게요. 우선은 1월 2일까지의 흐름은 이렇다, 상대방 분들의 마음은 이렇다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처녀분들 리딩 도움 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바이.